제가 어느 단체에 가서 프리메이슨에 대한 아주 확신을 가지고 있는 어느 목사님이 프리메이슨과 요한계시록 666 그리고 종말에 관한 이 얘기를 설명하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거기에 대한 문제점을 제가 말하겠어요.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성경을 너무 잘못 해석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프리메이슨부터 그게 무슨 뜻인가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자, 여기 mason이란 말은 토공, 그러니까 나무와 나무 재료, 목재를 가지고 흙과 벽돌로 말미암아 건축업을 하는 말입니다. 이것이. 그래서 이것이 종교개혁 이후에 모든 산업이, 즉 사실상 르네상스 14세기 이후에 모든 인류는 지역적인 농경 시대에서 이 산업적인 문화 시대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지도를 대강 이렇게 그냥 이런 땅이 있다고 가정하자고요. 근데 여기는 이 땅을 이렇게, 이거는 하나의 큰 도시라고 가정하자고요. 예? 그러면 도시들이 여기는 어느 군, 어느 시, 예? 어느 뭐 이렇게 이제 나눠졌을 거 아니에요, 전부요. 그러면 이렇게 고정적으로 오랫동안 여기서 살고 있던 사람들이 직장을 찾아서 이쪽에 공장이 생기게 되면 이리 옮겨질 거 아니에요. 이런 현상이, 그 주거지 이동 사항이 갑자기 그것도 자주 일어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필요하냐 그러면 건축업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19세기까지는 이것이 건축업이 세계 경제를 지배했습니다. 특별히 미국 땅 같은 데는 유럽이나 미국, 이 후진국 말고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이 경제적 발전에 따라서 인구 이동이 많았어요. 그러면 건축업이 그때마다 집을 지어야 되잖아요. 근데 가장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업이 뭐냐면 건축업이었습니다. 그 당연히, 예? 나무와 벽돌이에요, 벽돌. 예. 그래서 mason 그러면 토공업을 두고 하는 말이에요.
예? 벽돌, 모든 건 돌이나 흙에서 만들어지지 않아요. 흙을 강하게 구우면 벽돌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이 직업이 엄청난 세계 경제를 차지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날은 4차 산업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부터 경제가 나와요. 자, 옛날에는 현재 보이는, 그러니까 전쟁을 하게 되면 땅과 바다에서만 전쟁을 했는데 지금은 공중전이, 대한민국이 어느 지역이 이렇게 있다면 여기가 차지하고 있는 공중까지도 이제는 하나의 자기 소유가 돼버려요. 어떤 의미에서 오늘날은 공중을 차지하기 위해서 돈을 엄청 지불해야 될 때가 온단 말이에요. 예. 자, 그러면 이렇게 변화된 경제 속에서 그래서 거기에서 아무 곳이나 가서 집을 짓는다. 그 집을 짓는 의미에서 프리메이슨이에요, 이거요. 예. 그래서 이거 단체가 이 건축의 단체가 세계 경제를 19세기까지 세계 경제를 지배했습니다. 그러면 이 경제를 정치하는 사람들은 이 경제를 지배하는데 굉장히 신경이 쓰여야 돼요. 돈이 없으면 정치를 못 하잖아요. 심지어는 미국의 초대 대통령을 위시해서 많은 대통령들이 여기에 이 경제, 이 단체 회원으로 들어가 있었단 말이에요. 에이브라함 링컨도 한때는 거기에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예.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20세기에 들어와서 경제적인 패턴이 변화되기 시작했어요. 쉽게 말해서 사람이 빨리 움직여야 되니까 1. 도로, 철도, 도로, 그 다음에 자동차. 이것이 세계 20세기 초에부터 이것이 세계 경제를 지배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프리메이슨이라는 이 경제적 단체가 힘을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어떤 의미에서 이 경제단체가 세계 정치가들을 많이 조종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단체가 20세기, 19세기부터 20세기 중반까지 이 도로를 건설하면서 여기요. 도로를 건설하고 철도를 건설하면서 거기에다가 집을 지었는데 가는 곳마다 Masonic Temple이라는 걸 지었어요. Masonic. 예? Masonic Temple. Temple이라는 걸 지었어요. 근데 가서 보니까 미국에 가서 가끔 가다 보면 Masonic Temple 건물이 나와요. 그게 조그만 건물이 아니고 상당히 크게 지어요. 그래서 회합도 하고 뭣도 하고 할 수 있는 장소를 많이 제공해줘요. 만약에 도시에서 경제를 하기 위해서 상공회의를 한다 그러면 뭐 수백 명씩 모여들어요. 미국에서. 그럼 장소가 없으니까 이 장소를 빌려요. 이 Masonic Temple. 그래서 한번 가봤어요. 가보니까 공중에다가 뭐 이상한 걸 그려놓고 뭐 이상한 걸 그렸는데 보니까 신을 섬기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이상하다. 그래서 일부러 제가 어느 날 조용한 날 거기를 한번 찾아가 봤어요. Masonic Temple에 대한 정체를 알기 위해서. 근데 그것 때문에 미국에서 이 Masonic Temple이라는 이 프리메이슨에 대한 내용을 한 2시간 동안 TV에서 역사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념을 쫙 방영한 적이 있어요. 그 자세히 들었어요. 보니까 제가 지금 방금 설명한 그 줄이면 이런 내용이에요. 오늘날 보십시오. 이 역사, 인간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이 역사라는 것은 다 패턴이 반복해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역사는 아이러니를 반복한다는 말인데, 이 나타난 현상이 뭔가니 모든 정치는 경제와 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예. 근데 이렇게 세계 경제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고 많은 정치가들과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발전되어 나온 사상이 뭔가니, 아, 이것이 세계 지배 전략을 가지고 있다, 이런 엉뚱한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666하고 관계를 가지고 있어서 666이 이제 세계를 지배하는 전략의 이 번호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느냐 하는 문제가 나왔단 말입니다. 그럼 오늘 잠깐 666에 대한 이 얘기만 좀 하겠어요. 이 책을 보십시오. 이 책을 보면 여기에 666의 세계 지배 전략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에 내용들은 주로 주제를 다루고 있는 내용들은 뭐냐 그러면 세계 지배 전략, 그 다음에 프리메이슨 잠깐 하겠어요. 요거요. 요한계시록의 짐승의 수 666, 세계 정보 통합, 세계 정부와 프리메이슨, 그 다음에 일루미나티의 정체, 그 다음에 일루미나티 상징 비밀, 프리메이슨의 세계 통합 전략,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프리메이슨하고 세계 지배전략 통합하고 이 666의 종말론하고 같은 패턴을 그리고 있다 그럽니다. 근데 이 책은 제가 말씀드린 가상소설이에요. 이거는 실제하고 저 관계가 없는 겁니다. 가상소설인데 누가 썼냐 그러면, 일본의 일본의 그러니까 오니스카 이소이치가 찍은 가상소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상소설을 가지고 한국 사람들이 이 가상소설을 가지고 이걸 사실로 계시로 하고 연관시켜서 종말이 온다는 사실로 받아버리고 있어요. 이런 잘못을 목사님들이 하고 있다니까요. 예? 이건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666에 대해서 지금 오늘은 가상소설만 얘기하고 마치겠습니다. 가상소설이 뭐냐 그러면 이 기자 출신이에요. 이 일본 사람이. 그래가지고 기자 은퇴하고 나서 예, 장난으로 돈 벌기 위해서 장난으로 이 책을 쓴 거예요. 근데 이걸 사실을 받아버리면 어떻게 되냔 말이에요. 이걸 가지고. 그리고 가서 그날 가서 강의를 이렇게 듣는 그 목사님이 하는 강의를 이렇게 듣는 거 보니까 그림이고 뭐이고 하는 것도 전부 조작 그림이에요. 예, 왜 조작 그림을 제가 알겠냐면 제 제자인 최도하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어요. 그건 중앙일보 일간지 기자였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이런 거에 대해서 아주 딱 눈에 보면 알아요. 여기 나온 그림들 제가 쫙 보여줬더니 여기 나온 그림들 자동차를 이렇게 보면 이거 조작한 거네요. 딱 나와버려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조작하고 가상소설을 가지고 사실을 받으면 어떻게 되냔 말이에요. 한국교회 성경을 제대로 해석하지 못해서 문제입니다. 앞으로 몇 주 동안 이것을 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